Body를 쓰는, 몸을 쓰는 방법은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팔은 어떻게 하는지 자주 설명을 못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 스윙을 하실 때 안녕하세요, 프로랜서티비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골프 스윙을 할 때 팔 사용하는 방법을 어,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그동안 몸은 척추각을 유지하면서 돌려라, 뭐 하체를 송아지처럼 하지 말아라, 이렇게 가라, 뭐 이런 얘기, 하체랑 body를 쓰는, 몸을 쓰는 방법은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팔은 어떻게 하는지 자주 설명을 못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 스윙을 하실 때 이렇게 심하게 당기시거나 채가 아주 소중한 분들이 많이 계세요. 난 채 절대 안 줄 거야, 이렇게 많이 당기시는 분들, 또는 내가 스윙을 어, 타겟으로 하지 못하고 이렇게 뒤로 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타겟이 뒤에 있는 분들 있죠. 이렇게 뒤로 많이 당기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내가 팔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몰라서 그렇게 하시는 경우가 대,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팔을 도대체 어떻게 써야 내가 타겟으로 좀 헤드를 던져내고 그 다음에 이 헤드 끝의 무게를 느끼면서 스윙을 할 수 있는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스윙하기 전에 클럽을 이렇게 앞에, 앞으로 나란히 하듯이 팔을 접고 클럽을 이렇게 손 위에 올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제가 정면을 보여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제가 어, 알려드린 방법대로 오른쪽을 가슴을 보여준다는 느낌, 우양우를 한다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해주시고요. 이때 팔을 이렇게 뻗는 느낌이 아니고 그냥 몸만 돌려서 이 채를 여기 오른쪽에다 갖다 놓는 거예요. 자, 여기서 자, 팔을 조금 위로 들어보세요. 그러면 이제 팔이 백스윙 top의 포지션이 될 거예요. 자, 여기서 이 채를 그대로 내 목 쪽으로 올려줄 거예요. 목 쪽. 음. 여기서 몸을 돌리란 얘기가 아니고요. 이 채가 앞으로 쏟아지지 않게 이 채를 내 반대쪽 목 쪽으로 이렇게 바이킹 태우듯이, 음, 그네 타듯이 이렇게 팔을 움직여 줄 거예요. 우리는 팔의 움직임은 이게 다예요. 응.
이게 다예요, 이게. 이때 중요한 거는 이 채를 이렇게 엎어버리면 안 되고요. 그대로 이 채가 내가, 어, 손을 편 상태에서 채가 떨어지지 않게끔, 떨어지지 않게끔 내려왔다가 올라가고 다시 내려왔다가 올라가고. 이때 제가 몸이 어떻죠? 우양우한 상태로 그대로 있죠. 이 상태에서 채를 떨어뜨렸다 올라가고 떨어뜨렸다 올라가고. 자, 요거를 이제 몸을 같이 사용하면서 할 거예요. 내가 오른쪽으로 우양우를 했어요. 이때 올라갔어요, 팔이. 우양우를 하면서 올라가고 그대로 떨어집니다. 그대로 떨어졌다가 올라갈 거예요. 떨어졌다가 올라가요. 이때 내 몸통은 좌양좌. 잘 보셨나요? 자, 여기서 내 몸통이 우양우하면서 올라갔다가 떨어뜨리면서 떨어뜨리면서 좌양좌를 해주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제가 그립을 잡고 해볼 건데, 그립을 잡고 해보면 내 몸통이 우양우를 해요. 그 다음에 이 채가 아까 똑같이 요렇게 한 거랑 똑같이 몸 아직 안 쓰고 안 쓰고 채를 떨어뜨렸다 올릴 거예요. 음. 떨어뜨렸다가 올려요. 그러면 내 목에 이렇게 걸려지죠. 다시 떨어뜨렸다 올리고. 음. 요거를 이제 몸턴 하면서 백스윙 떨어뜨렸다 올려줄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백스윙 하시고 몸통 좌양좌 하면서 바이킹 타듯이. 음. 자, 요거를 연습을 어떻게 해주시냐면, 자, 백스윙 일단은 첫 번째는 요 연습을 좀 해주셔야 돼요. 우양우 해서 팔이 올라갔다가 내려왔다 다시 올라가고 내려왔다 다시 올라갑니다. 다시 한 번 더. 내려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가요. 이걸 이제 그립 잡고 몸 아직 안 써요. 자, 백스윙 내려왔다가 올라가고. 이때 힘을 조금 빼면서 해주시면 더 좋아요. 내려왔다가 올라가고. 자, 요거를 이제 몸턴을 하면서 우양우 좌양좌를 하면서 올라갔다가 내려왔다 올라가고, 요런 식으로 팔을 이렇게 써주셔야 팔이 갑자기 앞으로 튀어나오거나 팔을 갑자기 이렇게 당겨버리거나 하는 동작을 없애주고 그 다음에 채를 좀 던져줄 수가 있어요. 다시 이런 느낌으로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백스윙 할 때는 가슴 턴하면서 채가 올라가요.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다시 이때 몸턴이 조금 내가 어, 아직 미숙하다 하시면 팔만 해보셔도 돼요. 팔만 내려갔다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음. 다시 팔만 밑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목 쪽으로 올라간다. 이런 식으로요. 어. 이렇게 팔이 조금 자유롭게 움직인다 싶으시면 이제 몸턴까지 같이 해보는 거죠. 팔에 좀 힘을 빼고 채가 요렇게 다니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볼 거예요. 스윙, 몸턴 우양우 하양자하면서 어. 이런 식으로 팔을 써주시면 팔이 갑자기 앞으로 확 튀어나온다거나 팔이 벌어져서 이렇게 당겨져서 치킨잉이 된다거나 하는 것들을 많이 줄여주실 수가 있어요. 팔은 요렇게 다녀준다. 음, 요런 팔 연습을 해주시면 팔은 팔의 길로 다니고 몸은 회전을 하시면서 스윙을 좀 더 원활하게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팔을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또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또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레슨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레슨티비였습니다. 안녕!
In the trap, we ain't fucking with the lane, fuck, fucking with the lane. We ain't fucking with the lanes.